바둑공부방입니다. 수읽기 수련장 고전사활 맛보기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49번부터 54번까지 6문제 해볼 건데요. 일단 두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문제들은 백이 둘 차례고요. 자, 이 모양은 어떻게 결론이 날까요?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모양이니까 정석과 잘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은데요. 첫 수는 일로 가야죠. 흑도 이렇게 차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빠지는 수는 여기를 붙이게 되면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을 때 있죠? 여기 꼬부리게 되면은 이 모양은 흑이 오궁도화를 면하기 위해선 반드시 여기를 먼저 두고 뒤에서 메꿀 수 있어야 되는데 바깥 공배가 너무 없죠. 유가무가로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붙일 때 젖힐 수밖에 없고요. 백도 일단 단수를 칩니다. 이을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여기를 잇는 것은 이쪽 자리 흑돌이 와서 이렇게 젖히더라도 결국 여기 흑돌이 오게 되면 여기 백돌이 와야 되죠. 이 모양은 이런 식으로 해서 흑이 사는 모양이 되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필연적인 수순은 결국 이렇게 될 때 여기를 둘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으로서 이렇게 빠지는 수는요, 이렇게 그냥 이었을 때 여기서 요걸 두더라도요, 이때 단수를 치고 딸 때, 이을 때 따버리면 이건 유가무가죠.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흑이 요 장면에서 이렇게 빠지는 수는 안 되는 거죠. 젖힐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흑이 다른 데 두는 건 안 되고요. 오궁도 모양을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들어올 수밖에 없죠. 이렇게 따면서 이 모양은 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 자체에서 해결을 해야지 이렇게 팻감 없다고 하나 이었다가는 뒤에서 단수 치면은 잇지를 못하기 때문에요. 이 패랑 관계없이 다 잡히죠. 이렇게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건 뭐 패가 아니죠. 자, 그래서 결론은 붙이고 그리고 또 붙이고요. 젖힐 때 백으로서 있는 수밖에 없고 이렇게 들어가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하변 보겠습니다. 하변은요. 자, 모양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젖히는 것은 호구를 쳤을 때 깔끔하게 살아있죠. 지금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수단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딘가를 들어가야 될 텐데요. 마땅히 들어갈 곳이 어딜까요? 자, 뭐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가만히 있고요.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둡니다. 그럼 이거 연결해 와야 되는데요. 이렇게 놓지 못하지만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이 한 점이 결국 못 살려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붙이는 수가 급소가 됩니다. 자, 이 차단하는 수가 안 된다는 거죠. 차단을 했다가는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 양단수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어딘가 두게 되면은 한쪽 편이 잡히면서 전체 흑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이었다가는 이렇게 나서요. 여기 뭐 따는 건 막으면 되고요. 이거를 바로 잡으지 못하기 때문에 한번 늦춰야 되는데 뒤에서 메꿔버리면 양쪽으로 자충이 걸렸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흑이 죽기 때문에 결국 흑과 백의 최선의 결과는 이렇게 붙일 때, 단수로 칠 때 이렇게 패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결과가 패로 결말이 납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자, 백돌이 여기를 둘 수는 없죠. 이 자체가 곡사구 모양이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백으로 둘 수 있는 수는요. 그렇다 이렇게 막는 것은 집을 내버리면 유가무가 골도 안 되고 공배 자체도 한 수 빠르게 백이 잡히는 모습이죠. 첫 수는 그래서 여기 젖히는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막았다가는 여기로 들어와서 요거를 막을 수는 없고요. 따내야 되는데 여기 단수가 되면은 연단수로 이어봤자 다 따내버리니까 이것은 백이 흑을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흑으로선 이렇게 놓을 때 뭐 이렇게 먹여치거나 이런 수밖에 안 되고요. 이때 넘어갑니다. 얼핏 보이는 모양은 환격으로 세 점을 잡았으니까 여기 한 집 있고 여기 세 점을 잡았기 때문에 일곱 집 모양이죠. 이렇게 돼서 살아있는 듯 보이지만, 자, 이 모양을 잘 보시면 귀라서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에 걸립니다. 자, 그래서 백이 여기서 환격으로 들어온 돌을 잡고요. 다시 흑이 잡을 때 이 모양이 지금 여기 약점이 있죠. 이렇게 끊어서 이쪽에 집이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흑은 이제 최선을 버티는 수는 이렇게 나서 결국 귀에서 패가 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요, 일단 젖히고요. 흑이 한 집을 낼 때 연결을 하고 환격으로 잡더라도 이걸 잡고 잡때 또 끊어서 호절수 비슷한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모양, 이거 많이 나왔던 모양이죠. 첫 수는 일단 젖히고요. 끊을 수밖에 없는데 빠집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잡는 수는 여기서 흑 백이 잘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요, 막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은 이제 여기를 딱 먹여치는 게 급소인데요. 여기서 흑이 이 점을 따준다면은 뒤를 막아서 양자충으로 흑돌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놓을 때 굳이 이걸 안 따도 되죠. 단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여기를 막는 수가 가능하죠.
그래서 결국 이제 이 모양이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날 텐데요. 이렇게 되면 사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걸 따내더라도 다시 되따내게 되면 역시 사는 모양이죠. 자, 그래서 이것은 흑이 잘못된 수순을 밟았기 때문인데요. 흑이 잘못 응수한 건데 백이 들어가는 수 잘못된 수입니다. 여기서는 여유를 주지 말고 여기를 바로 가야 됩니다. 여기 따는 모양이 흑이 와야 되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놓는 것은요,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살짝 젖혔을 때 막지를 못해서 뒤에서 집이 나질 않습니다. 이것은 흑이 잡히게 되죠. 또 이제 이걸 따내게 된다면 아까 그 모양이 나오겠습니다. 들어가고요. 집을 지킬 때 이렇게 해서 양자충으로 이것은 흑이 잡혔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흑이 어디를 잘못 뒀느냐? 여기 놓고 빠질 때 먼저 붙인 수가 잘못된 수였습니다. 방금처럼 요수에 의해서 양자충으로 잡혔죠. 흑은 여기서 이거를 궁돌 넓히는 게 최선이고요. 백도 잡으려면 여기 붙여야 되고 이렇게 들어가서 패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놓더라도 맞게 되면 이렇게 바로 단패 모양이기 때문에 뭐 늘어진 패는 아니고요. 이것은 피차 서로 간에 패가 나는 것이 정답인 모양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여기 놓고 놓을 때 이렇게 받는 것은 실수인데 백도 여기를 먼저 들어가는 수는 그때 이렇게 두면 뒤로 막아서 흑이 살게 되므로 이렇게 잘못 뒀을 때는 먼저 둬야 되고요. 따게 만든 후에 들어가면은 양자충으로 흑돌이 잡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요 4로 붙인 수는 잘못된 수고 흑은 궁돌 넓혀야 하고 붙이고 이렇게 패를 들어가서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53, 54번인데요. 자, 이쪽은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뭐 여기밖에 없죠. 있고 여기 단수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흑은 이렇게 패로 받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근데 흑이 욕심을 내서요. 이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이제 뭐죠? 저기 후절수의 대표적인 모양이죠. 여기 나가놓고 막을 때 있습니다. 자, 수상전은 흑이 빠르죠. 한 번, 두 번, 세 번이니까. 그래서 수상전은 빠르긴 하지만 백이 따라서 계속 메꾸게 되면 요 단수에 따야 되는데요. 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백이 다시 끊는 수가 가능하죠. 이렇게 후절수로 흑돌을 잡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단수를 치고 여기 단수 칠 때 이을 수가 없는 거죠. 방금 이 모양이 이제 후절수가 나오는 모양이 나왔죠. 이 모양 후절수 모양 중에 아주 정석적인 모양이니까 잘 봐두시고요. 따라서 이 장면에서 흑은 이렇게 패로 받고 이쪽이 패로 끝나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좌하귀 모양을 보게 되면 일단 첫 수는 어딜까요? 여기로 가야 되겠죠? 여기가 집이 나면 안 되니까. 자, 흑도 어디를 하나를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막는 것은요, 일로 들어가서 좀 집이 안 나죠. 그러면 여기는 아무래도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잡혔습니다. 따라서 이 흑 2로 막은 수 잘못된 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갈 때 1로 막아야 됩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파워하게 들어오면요, 여기를 꽉 잇고 치중 오면 막고 연결이 될 때 이것은 빈 모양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03으로 들어온 수도 잘못된 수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놓을 때 여기를 들어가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자, 일단 막아야 되겠죠. 자, 여기서 그냥 파워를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해서 집이 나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먹여치는 것은 여기 응수하지 않고 집을 냅니다. 이거 따봤자 이렇게 이어버리면 여기 집이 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중요한 수는요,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는 수입니다. 자, 이걸 딸 수밖에 없겠죠. 여기 있는 것은 집이 안 나기 때문에 백이 들어오면 잡히니까 흑은 이 장면에 딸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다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역시 이렇게 있는 수는 들어와서 잡히게 되죠. 자, 그렇다고 따는 수는요, 여기를 먹여치고 여기 집을 낼 때 여기를 따는 순간 또 여기가 단수에 걸려서 옥집이 되니까 이것은 흑이 잡혔죠. 자, 그래서 결국 이 장면에서 한번 따고 여기 들어올 때 이렇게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따내면서 이것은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 됩니다. 자, 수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놓고요. 일로 막을 때 기어 들어가고 막을 때 요수가 중요한 수고요. 따낼 때 한 번 더 하는 게 중요한 수입니다. 아까 이거 따내서는 아무것도 안 됐고요. 이어도 안 됐기 때문에 흑은 여기서 버티는 수밖에 없었죠. 자, 이렇게 해서 패로 마무리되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여섯 문제 모두 풀어봤고요. 계속 이어지는 문제들 다음 시간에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